안녕하세요. 행복한 꽃 현아다육입니다. 어서오세요. 여기는요, 어, 옥천입니다. 옥천 해와달다육에 왔습니다. 오늘 이렇게 멋지게 또 차려놓은 밥상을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어, 두 개 오천 원, 그리고 이천 원의 다육들도 있고요. 삼천 원의 다육들도 있고, 이렇게 멋진 군생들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와, 오늘 라울도 대품인데요. 너무 가격 좋네요. 어, 라울 대품 준비되어 있으면서, 어, 이런 콜리 창이라든지, 어, 그리고, 어, 이거 뭐야. 라자가 금인데 두 포트. 와, 너무 이쁩니다. 어, 오천 원인데 두 포트 하시면 또 할인해드리는 그런 아이들. 그리고 요거는, 어, 이천 원의 다육들이네요. 요거는 이제 두 포트 오천 원이 아닌 이천 원의 다육으로 맞춰주셨습니다. 와, <laughs> 이천 원의 다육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큰 염자라든지 이런 아이들도 있으니까 보시고 선택을 해주시고요. 어, 오만 원 이상 하시게 되면 무료 배송이고요. 어, 택배 이만 원 이상 하시면, 어, 택배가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여기는 옥천에 있는 해와달 다육이에요. 어, 지금부터 멋진 군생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 원의 다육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거는요, 쪼꼬베리예요. 와, 쪼꼬베리입니다. 어, 보시다시피 이렇게 가운데가 젤리화가 되고 있고요. 묵둥이고요. 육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는데 요걸 이천 원에 드린다 합니다. 와, 가격 너무 좋죠? 이천 원에 드릴 수 있는 요 쪼꼬베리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미산이 이천 원이래요. 대박이죠? 자, 아니산이 아미산입니다. 이렇게 지금 위에 어, 잎장들이 나와 있으면서 자구가 둘레 다섯 개 정도 이상으로 되어 보입니다. 아미산 또글또글한 괴마하고 좀 비슷하게 생겼는데 얘는 좀 또글또글하게 특징이라고 할 수 있고요. 어, 팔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천, 천상갑이라는 품종인데 얘도 이천 원이래요. 와, 얘도 가격은, 어, 지금 크리스마스로 되어 있고 이천 원인데 손톱끝이 뾰족하면서 이렇게 바늘처럼, 어, 이렇게 되어 있죠. 어, 진붉은색, 진 빨강색의 빛감으로 되어 있고요. 요거 이두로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천상갑이고요. 그 다음에 덴섬이 준비되어 있어요. 덴섬. 어, 덴섬은요, 어, 보라꽃을 진하게 표현해주는데 진핑크의 빛깔도 나오죠. 요것도 오래 키우면, 어, 이제 목대가 인삼 뿌리처럼 되는데 그걸 올려 심으면 멋있어요. 덴섬. 요것도 이천 원에 드리는 덴섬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 쭉 가서 미니 캐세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와, 얘 빨간색으로 색깔 나면 너무 이쁜데 이렇게 풍성한 아이를 이천 원에 드립니다. 와우, 너무 이쁩니다. 요 아이를 이천 원. 윤기가 반질반질하면서 여기 빨갛게 지금 가장자리에 색깔이 나와, 나오고 있거든요. 포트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요거를 여러분 올리비아 빛감처럼 어, 맑은 노란색으로도 색깔 내주네요. 요 아이는 캐세르예요. 미니 캐세르고요. 이천 원에 드립니다.
음, 버거연이 준비되어 있어요. 약간의 금이 보이는데 계절금인 것 같기도 하고요. 위에 부분이 지금 금이 들어가 있어요. 꽃을 피워주는데 약간 노란색의 꽃으로 피워주네요. 어, 버거연은 핑크 꽃을 피워주는 거 아닌가? <laughs> 어, 이거는 지금 금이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서 아주 풍성하면서 통통하고요. 삼각형 모양의 잎장이 독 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버거연 이천 원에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당인이에요. 당인. 당인도 이천 원에 드립니다. 와, 이것도 빨간색의 꽃이 꽃처럼 되어 있는 나비의 그런 수영을 하고 있는데요. 너무 멋지죠. 팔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으면서 요것도, 음, 요거는 두 포트 오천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요거는 두 포트에 오천 원, 두 포트 오천 원에 드리는 당인이고요. 당인. 어, 근데 아닌데 여기 이천 원 써 있는데 이거 이 두 포트 이천 원 아닌가 보다. 이천 원인가 봐요. <laughs> 하나 버려야지. 잘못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룬데리가 있습니다. 룬데리도 이천 원이에요. 음. 룬데리도 솜털이 아주 뽀송뽀송 올라왔고요. 꽃을 피워주면 정말 예쁜 아이. 어, 보라색에 진한 색으로 색을 내주죠. 이천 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군생입니다. 어, 이거 팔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와, 드라큘라를 이천 원에 드립니다. 세상에. 얘 노란 색깔과 함께 핑크빛으로 피멍을 들어주는, 들여주는 건데요. 요거 라인도 빨갛게 지금 여기에 핑크빛이에요. 지금 핑크 색깔을 보시면 되고요. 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로 보여집니다. 그 다음 미니마도 있습니다. 미니마. 와, 미니마는 이두로 되어 있는데 이걸 이천 원에 드린대요. 와, 짱짱하게 달궈졌네요. 어, 보라색의 빛감으로 진하게 라인이 있고요. 손톱끝 찐, 어, 찐보라색으로 색깔 되어 있습니다. 백분감도 있습니다. 이두로 되어 있고요. 요거 이천 원이고, 어, 스크릿도 있어요. 스크릿. 스크릿도 이천 원에 드리는데, 와, 이거 스크릿, 음, 보시면 스크릿이에요. 빨갛게 피멍으로 지금 색깔 내면서 정형적인 빨간 전체적으로 나오는 거고요. 얘도 그 캐롤처럼 설탕가루를 뿌려놓은 것처럼 솜털이 있어요. 와, 빨갛게 빛깔이 나왔고요. 잎장색에 있는 노랗게도 나올 거예요. 그 다음에 레이디 립이 있습니다. 레이디 립이 아직 색깔은 안 나왔는데 오래 키우면, 어, 묵둥이가 되면은 노란 빛깔 잎장과 함께 얘는 빨간색 라인을 주는 거예요. 사이즈는 지금 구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나올 것 같습니다. 세상에 이거 이천 원에 드린답니다. 어, 그 다음에 이거는요, 바, 비엘라 젤리인데 얘도 이천 원이래요. 와, 이것도 뭐 대박이네요. 완전히 가운데가 젤리가 다 됐는데 이걸 이천 원에 드린대요. 이두로 되어 있습니다. 다 이두로 되어 있고요. 가운데 부분 다 젤리화가 되고 있어요. 이렇게. 와, 이뻐요. 다 이두예요. 얘를 이천 원에 드립니다. 너무 이쁘죠? 이거는 비엘라 젤리 이천 원이고요. 그 다음 바닐라비스도 이천 원에 드립니다. 와, 바닐라비스가 너무 이쁘죠? 자, 이렇게 멋지게 지금 색깔 피멍으로 핑크색으로 나오고 있고요. 외두로 되어 있어요. 이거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습니다. 요것도 이천 원에 여러분께서 받아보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피, 파, 파리다 프린스예요. 파리다 프린스. 가격 삼천 원에 드립니다. 와, 이거는 잎성이 이렇게 프릴, 큰 프릴로 되어 있고요. 목대 굵고요. 밑에서 자구도 내고 있어요. 어, 지금 라인이 핑크핑크 하거든요. 잎장이 이제 노랗게 바뀔 것 같은데, 와, 프릴감이 대박이죠. 맑은 형광빛, 녹빛의 빛감을 보여주고 있고, 얼굴 사이즈는 한 십오 센티미터 이상은 돼 보입니다. 목대는 굉장히 굵고요. 아래쪽에서 자구 이렇게 내고 있어요. 와, 이거 삼천 원입니다. 어, 파리다 프린스입니다. 삼천 원, 어, 소개해드립니다.
골드젤리가 완전 묵둥이, 지난번에 이거 완전 대박이었어요. 다시 들어와 있는데요. 완전 핑크의 맑은 톤으로 해서 빛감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와, 이쁘죠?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 있고요. 가격 오천 원이에요. 오천 원. 이거는 어, 골드젤리입니다. 골드젤리는 오천 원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완전 맑은 핑크와 노란빛으로 같이 이렇게 색깔이 나왔습니다. 그다음에 이건 아멜리예요. 이 아이는 사천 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멜리. 아멜리가 이렇게 사천 원에, 어, 이거는 손톱 끝이 살짝 뾰족하죠. 미니마 같은 경우는 둥글둥글하잖아요. 얘는 좀 이렇게 보시면 손톱 모양이 달라요. 어, 이게 통통한 잎성을 가지고 있고요. 군생이고 잎장수도 좋고 수형도 반듯반듯하니 너무 멋지네요. 자구도 이렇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보다 더 많죠. 사천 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바실리사입니다. 바실리사는 삼, 삼천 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얼굴 두수는 이 두, 이 두로 되어 있어요. 이 두, 삼 두도 몇 개 보이지만 거의 이 두라고 보이, 어, 본다고, 이 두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와, 이거 뭐 삼천 원입니다. 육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고 전체적으로 진한 보라색으로 윤기까지 나오고요. 어, 각이 져 있는 입장을 보실 수 있네요. 그다음에 이거는 멀로 샤넬이 삼 두로 되어 있어요. 와, 멀로 샤넬 지난번에 외두 정말 대박이었죠? 요거는 삼 두짜리고 피망 이렇게 들어오고 있고요. 군생이에요. 그런데 가격 삼, 아니, 칠천 원이 칠천 원. 칠천 원 이렇게 피망으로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모두 삼 두로 되어 있고요. 맑은 색깔로 투명하게 색깔로 좀 너무 이뻐요. 지난번에 외두로 보여드렸을 때 완전 젤리가 됐었잖아요. 그 아이예요. 그때는 외두였지만 오늘은 삼 두로 이렇게 풍성한, 어, 삼 두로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칠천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코랄 퍼플이에요. 코랄 퍼플. 아, 이거는 뭐 완전히 뭐, 뭐야, 앨리스처럼 되어 있는데 목대는 이렇게 군생이고, 어, 얼굴 사이즈만 팔 센티미터는 되는데 두 개 얼굴로 되어 있어요. 이건 코랄 퍼플이고요. 진한 보라색으로 색깔 전체적으로 내줄 거예요. 어, 이게 사천 원이랍니다. 와, 가격도 좋고 수형도 너무 멋있어요. 어, 사천 원에 코랄 퍼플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멜리오다스입니다. 멜리오다스도, 어, 오천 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외두가 아니라 삼 두로 다 되어 있고요. 가운데가 완전 블랙으로 색을 내면서 손톱끝도 까맣게 색깔 내줍니다. 어, 안쪽부터 젤리화가 되는 멜리오다스가 이렇게 환엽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팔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고요. 오천 원입니다. 이거는 뮬리입니다. 오, 뮬리 색깔이 너무 이쁩니다. 요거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어요. 핑크색으로 색깔이 거의 다 나왔고요. 가격은 팔천 원이에요. 어, 뮬리 단수도 좋고 잎장수도 아주 너무너무 촘촘하게 예쁘게 잘 되어 있고 맑은 핑크로 색깔을 내주는 뮬리고요. 십 센티미터 포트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가격은 팔천 원입니다. 철화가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색이 가운데 진하게 다크색으로 다 나왔는데요. 가격은 만 원이에요. 생얼과 철화가 같이 있어요. 어, 생얼이 지금 풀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풀리고 있는 것도 있고, 와, 수형이 너무 멋집니다. 색깔도 너무 예쁘게 나왔고요. 노란색과 함께 철화 목대 생얼도 같이 있는 한 몸으로 되어 있고요. 어, 이것도 이제 철화가 풀리면 너무 예쁘죠. 색깔이 너무 예쁘게 올라왔어요. 생얼도 있으면서 철화도 있고요. 이런 수형으로 가지고 있는, 어, 이건 제스타 철화, 어, 묵은둥이에요. 가격은 만 원이거든요. 만 원에 준비되어 있는 제스타 철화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여드렸습니다. 미니 고사홍 철화입니다. 가격은 칠천 원이에요.
와, 이것도 빨간색으로 전체적으로 오랫동안 키우면 그렇게 되고 정말 오래되니까 주황색으로 맑게 색깔을 내주더라고요. 요거 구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어요. 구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가격은 칠천 원에 준비되어 있는 고상철화였습니다. 다크오팔입니다. 다크오팔이 칠천 원인데 요거는 지금 완전히 젤리가는 되지는 않았어요. 이제 동글스러운 환엽성으로 바뀌는 거고 모두 이두로 되어 있고 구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는 건데요. 가격이 칠천 원이에요. 얼굴 사이즈도 한 칠 센티미터 이상으로 보여지고요. 모두 이대로 이렇게 기대고 있는 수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크오팔도 안쪽으로 동글동글하게 말리면서 젤리가 되잖아요. 그리고 바깥으로 퍼지면 동글동글한 게 통글통글 통통통통 <laughs> 어, 환엽성이 강한 아이예요. 동글동글 공처럼 되는 아이거든요. 어, 요거 칠천 원이고 안쪽에 젤리가 됩니다. 사라임의 스포클론 같아요. 가격은 이두짜리인데 오천 원이래요. <gasps> 와, 가격 너무 좋아요. 예쁘죠? 어, 진한 핑크색의 라인이 진하게 들어가 있으면서 안쪽으로부터 더, 더 음, 찐핑크로 나가는 거죠. 이두로 되어 있어요. 외두가 아닌 이두인데요. 요거를 오천 원에 드립니다. 얼굴 사이즈 요것만 해도 한 팔, 구 센티미터 나올 것 같은데요. 모두 이두로 되어 있어요. 어, 살아보니 스포클론입니다. 가격 오천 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뷰티 미울이에요. 가격이 칠천 원인데 오, 색깔이 빨간 빨강으로, 아니 핑크로, <laughs> 핑크로 색깔이 나왔습니다. 가격은 칠천 원이고요. 자, 칠천 원에 준비되어 있는 뷰티 미울, 어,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어, 어, 요거 팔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베넷입니다. 베넷. 삼 두로 되어 있어요. 가격 만 육천 원. 베넷이 가격이 있어요. 베넷 금도 유명하죠. 베넷은 진한 핑크색으로 전체적으로 색깔 내주는데요. 가운데 이렇게 일자의 선이 보이시죠? 요게 이제 특징이라고 할 수 있고 삼 두 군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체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나오고요. 베넷이 귀한 아이가 들어왔는데 요거 색깔 내서 키우면 진한 핑크색, 오래 키우면 얘가 빨간색으로도 나오고요. 얘가 금종자일 거예요. 베넷도 금종자가 있거든요. 전체적으로 빨간색으로 내, 어, 색깔을 내줍니다. 가격 만 육천 원입니다. 이거는 살 살롯인가? 이 이름표가 어디 갔네요? 어디 갔어요? 요거는 자막으로 써드릴 거고요. 모양 핑크 플로라 같기도 해요. 핑크 플로라인가 봐. 이름표 어디 갔디야? 자, 이름표를 안 넣으셨네요, 사장님께서. 물, 굵은 목대가 있고요. 삼 두로 되어 있어요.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 있지만 다 포트가 크죠? 자, 요거는 핑크 플로라로 보이거든요. 가격과 자막 써드릴게요. 어, 가격과 이름 써, 써드릴게요. 자막으로. 멀로 완전 오렌지 멀로 군색입니다. 색깔 너무 고와요. 가격 육천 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육천 원에 준비되어 있는 멀로, 어, 이렇게 오렌지빛이 아닌 핑크빛으로 다 바뀌었고요. 삼 두로 되어 있고요. 군색이고요. 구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습니다. 모두 이렇게 지금 예뻐요. 육천 원이거든요. 와, 색깔 기가 막히게 예쁘죠? 이렇게 멋진 멀로 데려가셔서 꽉 맞게 심으셔서 키워보세요. 양진 철화가 준비되어 있어요. 가격 이만 오천 원입니다. 와, 이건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 생얼도 있고 철화도 이렇게 뒤에 엮인 수형인데 전체 사이즈 십오 센티미터로 나올 것 같아요. 포트 사이즈가 십일인데 더 크거든요. 빨갛게 이제 물들어주면 환상이죠. 양진 철화가 중 사이즈로 생얼과 철화가 같이 한 몸으로 되어 있는 거고요. 요거는 이만 오천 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나는 오피뉴라는 아닌데 금이네요. 금 완전 금이 너무 예쁘게 들어갔고요. 가격이 이만 원이에요. 와, 이건 오피뉴, 오피뉴입니다. 유입니다. 오피뉴고 이만 원이고, 와, 이 금 보세요. 안쪽에 금이 이렇게 어, 되어 있으면서 색금 들어갔고요. 피멍으로 들어갔고 삐뚤삐뚤한 잎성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요거 팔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즈는 크진 않아요. 요 아주 귀한 아이가 준비가, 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름은 오피뉴고 가격 이만 원에 준비가 되어 있어요. 금이에요. 이거는 야마토렌이라는 품종이에요. 야마토렌 가격 오천 원입니다. 진한 핑크 라인이 있으면서 잎성은 노랗죠. 가격은 오천 원이에요. 오천 원에 준비되어 있는 야마토렌 어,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고요. 가격 오천 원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이거는 어, 골든 섀도우입니다. 이 두로 되어 있고요. 가격은요, 어, 팔천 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네, 팔천 원에 준비되어 있는 어, 골든 섀도우인데요. 팔천 원이에요. 팔천 원. 이 두도 있고 자연 군생이고요. 어, 이렇게 진한 고, 저기 뭐지? 얘도 금종자잖아요. 그래서 진한 보라색으로 어둡게 색깔을 내는 건데, 와, 이거 색깔 너무 예쁘게 들어왔고 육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콩분에다가 롱, 롱콩분에다 식, 식재를 하시면 맞는 것 같습니다. 아우, 수형도 멋지고요. 완전 짱짱이 달궈져 가지고 너무 이쁘네요. 이 두로 되어 있고요. 골든 섀도우 이 두예요. 팔천 원입니다. 이거는 정월이에요. 정월이 오랜만에 보네요. 요것도 팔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 가격은 팔천 원입니다. 안쪽에 아주 동글동글 말린 게 특징이고요. 맑은 옥빛 잎장으로 핑크색으로 빛감을 연하게 내주죠. 정야가 정월, 정야가 아니라 정월입니다. 가격 팔천 원. 잎성 모양이 완전 꽃잎이죠. 가운데 꽃수술 같고 가장자리 활짝 꽃 핀 수형으로 이렇게 안쪽에는 공처럼 말려 있습니다. 이쁘네요. 이쁘네요. <laughs> 옥빛의 잎장과 라인은 핑크색으로 색깔을 낼 것 같아요. 슈슈가 완전 핑크빛으로 다 바뀌었어요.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 가격 만 이천 원인데요. 몽대는 완전 굵고 여기 자구가 이렇게 있습니다. 삼 두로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 너무 좋고 색깔은 전체적으로 다 핑크로 색깔이 나왔어요. 와, 이거 삼 두 끝에 보세요. 삼 두 이렇게 이런 삼 두도 있고요. 색깔 너무 곱죠. 이거는 둘, 넷, 다섯, 오 두네요. 자, 이 두도 이렇게 깔끔한 이 두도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몽슈슈 전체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 이상으로 보여집니다. 묵은둥이입니다. 가격은 만 이천 원입니다. 라탐 철화도 있습니다. 라탐 철화는 어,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 들어가 있어요. 와, 이 핑크색의 라인이 아주 다 들어가 있고요. 다 들어가 있고 이렇게 쌩얼도 있습니다. 이거는 어, 사이즈는 전체 사이즈 십, 한 이, 삼 센티미터 나올 것 같은데요. 가격은 팔천 원이고요. 여기 수형, 이런 수형도 있습니다. 수형이 좀 틀리죠. 이렇게 되어 있는 수형도 있고 라인은 지금 핑크색으로 진하게 라인이 있고요. 잎장색은 이제 노랗게 바뀔 거예요. 어, 라탐 중 사이즈라고 보셔야 될 것 같네요. 팔천 원입니다. 피치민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피치민트는 진한 핑크색으로 전체적으로 가장자리부터 라인이 되면, 어, 라인이나 물듬이 들어오면서 동글동글하게 공처럼 말리는 아이고요. 찐 핑크의 색깔로 내주는 거예요. 어, 요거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가격 만 원이거든요. 어, 내경 십 센티미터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구가 이렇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하나, 둘, 둘, 넷, 여섯, 일곱 두, 칠 두네요. 어, 이렇게 풍성한 군생이에요. 피치민트 만 원입니다. 라울이 완전 빛감이 찐 빛감이 다 나왔어요. 너무 이뻐요. 가격 오천 원이래요. 세상에나.
라울이 너무 이쁩니다. 다 이쁩니다. 어, 요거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어요. 야, 얘는 뭐 핑크색 전체적으로 다 바뀌었고요. 아, 이거 오천 원이랍니다. 가격 너무 좋네요. 라울이 이렇게 멋진 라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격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고 오천 원에 드립니다. 이거는 이제 까망 젤리 다육이죠. 완전 묵은둥이네요. 가운데 초콜릿색, 가장자리는 이렇게 노랗게 색깔이 되고 있는데 요거 블랙 디올이에요. 가격 칠천 원이거든요. 칠천 원에 얼굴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 나올 것 같은데 이두로 되어 있어요. 이두. 어, 뒤에 보면 좀 수형이 다른 것도 보여지죠? 어, 이런 수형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블랙 디올입니다. 가격은, 어, 칠천 원이었나? 얼마였죠? 가격 또 잊어버렸네. <laughs> 삼 초 기억력은 여전한, 여전하죠. 어, 칠천 원 받네요. <laughs> 블랙 디올이었습니다. 누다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누다는 요게 십일 센티미터 포트거든요. 이렇게 차고 넘치고요. 다 맑게 색깔이 지금 바뀌어지고 있어요. 얘도 젤리화가 되는 거고 생얼처럼 얼굴이 이렇게, 어, 풀려 있죠. 철화가 풀린 수형처럼. 어, 누다도 이렇게 풍성해요. 얼굴 수-, 어, 두수는 수십 개가 될 것 같고요. 어, 요거 십일 센티미터 포트지만 십오 센티미터로 나올 것 같, 같습니다. 전체 사이즈가. 요거는 팔 센티미터, 아니 팔천 원입니다. 어, 팔천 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클립스가 이두로 되어 있어요. 가격 오천 원이거든요. 이클립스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으면서요. 와, 이것도 지금 가운데가 아주 까맣게 젤리화가 되고 있죠. 어, 이건 오천 원이에요. 자, 이두로 되어 있고 이것도 까망 젤리, 어, 전체적으로 다 전체적으로 흑장미색으로 다 바뀌어주고요. 끝에 손톱이 좀 까마면서 잎성이 약간 동글하면서도 각이 져 있죠. 자, 요거는 여러분 이클립스 이두로 되어 있고요. 오천 원입니다. 이거는 레드문 철화 가격 팔천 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어, 레드문 철화입니다. 가격은 팔천 원. 지금 색깔이 햇볕이 많이 받는 방향에 색깔이 이렇게 나왔어요. 어, 이것도 철화라서 좀 여유가 있는 창문에 식재를 하셔야 되고, 얘는 생얼이 이렇게 큰 얼굴이 있으면서 이렇게 되어 있네요. 어, 백분감이 있고요. 지금 위에 부분 핑크색으로 바뀌고 있어요. 요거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인데 전체 사이즈 십 센티미터는 보셔야 될 것 같고, 여기도 생얼이 밑에가 붙어 있네요. <laughs> 어, 생얼이 하나, 한두 개씩 있, 있습니다. 추비바니입니다. 추비바니는 가격 만 원에 준비되어 있는데 두수가 좋아요. 팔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뭐 사두, 어, 사두 정도 돼 보이네요. 다섯 개는 아니고 사두예요. 자, 이것도 팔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 외두가 아닌 사두인데요. 가격은 만 원이에요. 만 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주 작게 달궈진 것 같습니다. 스카넬리가 오천 원에 되, 되, 준비되어 있어요. 이 두짜리래요. 이두를 모두 되어 있고 얼굴 하나만 팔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는 나올 것 같아요. 손톱 길이가 이렇게 긴 게 특징인 토스카넬리가 외두가 아닌데 오천 원이에요. 이두로 되어 있거든요. 다 한 몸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두 한 몸. 가격 오천 원에 드립니다. 손톱 끝이 예술이에요. 너무 이쁘죠? 사이즈도 좋아요. 어, 칠 점 오 센티미터에 들어가 있는데 더 커요, 사이즈가. 이거는 집시 자연군생. 와, 이거 팔천 원이랍니다. 와, 수형 너무 멋집니다. 안쪽이 다 핑크네요. 핑크색으로 색깔이 다 나왔으면서 가장자리가 지금 연한 살구색인데, 어, 전체적으로 이제 핑크로 달궈질 거예요. 금기가 살짝 있어 보이고요. 오, 너무 이쁩니다. 완전 꽃이죠. 너무 이뻐요. 집시 팔천 원이네요. 전체 사이즈는 어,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될 것 같고요. 어, 수형이 다 이쁘죠. 꽃다발 수형으로, 어, 들쑥날쑥한 게 없습니다. 굉장히 예쁩니다. 팔천 원에 소개해드려요. 자, 라울이 대품도 있습니다. 대품. 와, 이거는 뭐 전체 사이즈 이십 센티미터는 무조건 넘고요. 가격 이만 원이에요. 자, 핑크 라울로 이렇게 지금 애들이 다 바뀌고 있고요. 아래쪽에서 자구도 많이 있고요. 사이즈는 전체 사이즈 이십 센티미터가 넘어요. 묵은둥이에요. 목대, 자, 굵은 목대가 있죠. 자, 핑크 라울이에요. 와, 너무 이쁩니다. 라울 대품이에요. 대품 이만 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라울 이만 원에 대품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제이드 스타가 만 삼천 원. 와, 이거 완전 큰 대품 사이즈가 이렇게 커. 이십 센티미터 나올 것 같아요. <laughs> 대박. 얘 핑크색으로 색깔 나오면 너무 이쁘죠. 지금 핑크색으로 가고 있는데 지금 약간 그레이톤 핑크색이에요. 근데 손톱끝은 뾰족하면서 까맣죠? 색깔 나오면 얘가 맑은 핑크로 연하게 나와요. 너무 이뻐요. 완전 대품이에요. 이십 센티미터인데요. 세상에 이거 만 삼천 원인데 뒤에는 더 크네요. <laughs> 대박이네요. 자, 이렇게 큰 제이드 스타. 금은 아니고요. 제이드 스타 생얼이에요. <gasps> 완전 대품이에요. 만 삼천 원에 데려가실 수 있습니다. 콜리 군생이 준비되어 있어요. 콜리 군생은 대품 군생 한 몸이고요. 세상에 이걸 이만 원에 드립니다. 자연 군생입니다. 두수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구두. 전체 사이즈 이십 센티미터 무조건 넘어요. 와, 콜리가 이렇게 큰 군생이 있습니다. 나중에 연한 맑은 핑크, 노랑으로 입장색 맑게 들어줘요. <gasps> 완전 대품이에요. 가격 이만 원입니다. 콜리 대품 창. 어, 대형 창분에 식재를 하시면 맞는 거고요. 이만 원에 드립니다. 화이트 그린입니다. 화이트 그린이 팔천 원에 드립니다. 목대가 엄청 굵은 목대가 있으면서 별이에요. 완전 통통하게 되고, 됐고요. 목대는 분재 목대예요. 분재형 목대고요. 어, 요거 끝에가 지금 핑크핑크 색깔 바뀌고 있어요. 아주 짧고 통통하면 너무 예쁘고요. 백분감 있어요. 이렇게 목대가 굵은 목대 하엽 제거해서 심어 놓으시면 이쁠 것 같습니다. 어, 포트 사이즈 십일 센티미터 포트, 이, 에, 포트에 있고요. 이게 가격이 팔천 원이라 합니다. 로치입니다. 로치 만 원에 드립니다. 이거는 묵둥이에요. 로치 묵둥, 묵둥이고요. 지금 노란 빛깔 이렇게 나와 있고 묵은둥이고 뒤에는 좀 사이즈가 크죠. 어, 그러면서 얘는 들묵둥이 있거든요. 앞에 거보다는 아직 색깔이 덜 나왔지만 얘는 아주 풍성하면서 수형도 멋지네요. 목대 살짝 올려져 있습니다. 이거는 만 원이래요. 만 원 너무 싸지 않아요? 와, 로치가 이렇게 사이즈가 좋은데 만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백로 자연군생 만 원입니다. 와, 색깔이 완전 핑크네요. 이렇게 각이 져 있으면서 굉장히 통통하고 핑크색으로 밝은 색으로 나왔어요. 자, 이거 백로 자연군생 가격은 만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모두 사두, 사두, 삼두는 좀 크네요, 얼굴이. 여기 삼두고요. 어, 사두는 좀 얼굴이 작으면서 사두고요. 가격은 다 똑같아요. 만 원이고요. 요거 십 센티미터 포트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묵은둥이고요. 아자가 금인데 하나는 오천 원이에요. 하나가 이렇게 얼굴이에요. 어, 하나 얼굴, 두 개 얼굴은 두 개는 팔천 원에 드리는데 요거 두 개 합식을 하셨어요. 사장님께서 화산석에다 했는데 이쁘죠? 자, 요거 주댕이에다가 <laughs> 지지대를 댔네요. 자, 요거는 어, 지금 얼굴이 이두도 있지만 이런 거는 뭐 이런 건 사두네.
자, 잠깐 빼볼게요. 어, 삼 두도 있고 사 두도 있어요. 라자가 금이에요. 이거 육 센티미터 포트 있거든요. 근데 거의 삼 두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어, 뺐는데 이건 사 두로 되어 있습니다. <laughs> 이 두, 삼 두 이렇게 혼합으로 보내드릴 것 같아요. 이 두 개 하면 팔천 원. 합식하셔도 좋으시고 하나를 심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보라색 꽃을 피고 있는 장미 허브. 향기 나나? 음, 향기는 안 나나요. 장미 허브래요. 이거 사천 원입니다. 보라색 이렇게 라일락꽃처럼 생겼네. 야생화 같은데 목대가 이렇게 있어요. 아, 이렇게 꽃을 펴줍니다. 이거는 장미 허브고요. 색깔이 지금 보라색으로 잎장 색깔도 노란색과 함께 나오고 있어요. 자, 육 센티미터 포트 있고요. 사천 원입니다. 레드베리도 준비되어 있는데 얘는 잎장 떨어질 수 있대요. 철화예요, 철화. 얘도 완전 빨강으로 색깔 나오면 이쁘죠. 철화고요. 사이즈 좋아요. 가격은 팔천 원이거든요. 잎장은 떨어질 수 있습니다. 레드베리 철화입니다. 팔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고요. 가득 채워져 있어요. 풍성합니다. <gasps> 너무 이쁘죠? 색깔 빨갛게 나오면 너무 이쁠 것 같습니다. 자, 레드베리 철화입니다. 가격은 팔천 원 준비되어 있습니다. 환엽 송록 철화예요. 가격 이, 어, 이만 삼천 원이에요. <gasps> 와, 윤기 잘 잘 흐르고 전체 사이즈 십오 센티미터가 넘어요. 이게 포트가 십오 센티미터가 넘는, 어, 풀분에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와, 이거는 환엽 송록 철화는 오래 키우면 솔냄새가 나요. 송화, 송, 어, 뭐지? 소나무 냄새. 너무 좋아요. 가격은 이만 삼천 원입니다. 전체 사이즈 이십 센티미터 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요, 어, 멀로 아니야? 화이트 엔젤 오만 원에 드립니다. <gasps> 화이트 엔젤이는 이렇게 네요. 나중에 색깔 얘가 밝은 살구색 그리고 핑크, 어, 잎장색도 노란색으로 나오죠. <gasps> 대품이에요. 얼굴 두수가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개거든요. 전체 사이즈는 이십 센티미터 넘을 것 같아요. 자, 화이트 엔젤 대품 군생 이거 오만 원, 오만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이거는 블랙 캐시미어 철화예요. 철화? 철화네요. 가격은 만 오천 원이래. 어, 얘 만 오천 원. 정말 블랙 캐시미어 만 오천 원이래. 이것도 좋네. 철화네, 이거는. 철화, 이게 목대 긴 수형이고요. 철화. 철화가 이렇게 있습니다. 오, 뒤에 너무 좋다. 저거 새 걸로 풀리면 환상일 것 같은데요. 여기는 여기 밑에까지 나왔어요. 전체 사이즈 이십 센티미터 나올 것 같고요. 이렇게 철화 키가 큽니다. 롱이에요. 옆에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롱이에요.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이거 앞에 거는 군생이에요. 아닌가? 어, 철화가 중간에 하나 있네요. 자, <laughs> 이런 수형이에요. 대품 염자 보여드릴게요. 염자 대품 이만 원에 드립니다. 오, 색깔 황금 염자네요. <gasps> 와, 이거 십, 이십오 센티미터 나올 것 같습니다. 전체 어, 목대 이렇게 굵은 목대가 있고요. 자, 한몸으로 되어 있는 염자. 와, 황금색과 빨간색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다 커요. 대품이에요. 가격은 이만 원에 드립니다. 이렇게 다. 이렇게 대품이에요. 이만 원 너무 좋죠? 뽑아서 갈 것 같고요. 어, 이건 염자 대품이에요. 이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된, 어, 소식 해와달이에요. 옥천에 있는 해와달이고요. 오늘 이렇게 멋진 아이들을 이천 원부터 해가지고, 어, 묵둥이 군생들 좋은 가격으로 해서, 음, 마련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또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옥천 해와달 다육입니다. 찾아오셔도 되고요. 어, 택배는 오만 원 이상 하시면 무료 배송, 그 이하는 배송비가 있어요. 오늘의 소식 해와달 다, 다육의 소식이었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편안하세요. 감사합니다.